네, 안녕하십니까, 러너임바입니다. 저는 매달 팔백 킬로미터에 가까운 거리를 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매주 새로운 러닝 팁을 전해드리고 있는 러너입니다. 오늘은 백 일의 기적 디 이십칠 일부터 디 이십일 일까지 이제 진짜 시즌이 얼마 안 남았고, 촬영 시점으로는 다음 주에, 그리고 영상 기준으로는 이번 주에 이제 주말에 대회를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대구 마라톤, 동계 마라톤, 뭐 챌린지 레이스 정말 다양하게 많을 텐데요. 뭘 더 해야 하냐가 아니라 뭘 덜 해야 기록이 주말에 너무 무리하지 않아야 기록이 더 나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디 삼십사 일부터 디 이십팔 일까지 주말에 너무 춥기도 했고 혹은 미세먼지가 심하기도 했습니다. 그 추위에 그 미세먼지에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를 하셨던 분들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정말 고행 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하 일, 이 도 정도 되었지만 정말 따뜻하다, 덥다 라고 느껴질 정도로 기온 차이가 심했습니다. 다리 감각이 살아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손가락이 뭔가 떨어져 나갈 것 같아 손끝이 잘릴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느낌이 다들 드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지난주가 사실상 이번 사이클에서 이번 백 일간의 프로젝트에서 가장 긴 거리의 마지막 관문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삼십 킬로미터가 이번에 가장 긴 거리이셨을 텐데요. 이렇게 뛰면서 여기서 선택지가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하나는 성공한 경우에는 내가 굳이 깔끔하게 처리를 했다면, 컨디션도 괜찮다면 더 이상 뛰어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무리해서 더 거리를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차라리 이십오 킬로미터를 정말 강하게 뛰어보는 게 중요합니다. 딱 마라톤에서 내가 낼 수 있는 최대 속도를 내봐서 이거를 테스트하는 게 훨씬 더 실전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내가 지난주에 실패했거나 혹은 다음에 아직도 뛰어봤지만 불안감이 너무나도 크다, 그리고 나 삼십 킬로미터 넘어서면 망하면 어떡하지? 라는 불안감이 생긴다. 그러면 딱 한 번 정도 삼십 킬로미터를 다시 한번 뛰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점검하는 게 아니라 딱 필요한 만큼만 뛰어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댓글에 질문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사실 매주 뭐 질문들이 들어오긴 하지만 비슷한 것들도 많고, 어떤 때는 제가 거의 들어온 모든 질문들에 대답을 해드릴 때도 있는데, 이번에는 정말 질문들이 조금 많았고 뭐 열 개가 훨씬 넘었고, 그 중에서 제가 필요한 질문들에 대해서만 한번 대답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만 불안한 게 아니었구나 싶은 질문들이 꽤나 많았고, 이번 주 훈련의 핵심까지도 한번 이어서 바로 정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번 동아 마라톤이 여덟 번째 풀코스이면서 동시에 첫 서브 쓰리 도전이라고 합니다. 겨울에 부상관리 때문에 삼십 킬로미터 이상의 장거리를 거의 못했고 월 마일리지도 삼백 킬로미터에 한참 못 미친다고 합니다. 결론은 그겁니다. 내가 불안한데 할 수 있을까요? 자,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진짜 현실적으로 많이들 얘기하시는 질문인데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가능성과 안전이랑은 거리가 조금 있다는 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하프 코스 한 시간 이십오 분이라면 엔진 자체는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엔진이 가능할지, 이거는 내가 장거리를 뛰어보고 운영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불안하니까 제미나이나 챗지피티나 이런 데 물어보신 것도 이해는 하지만 사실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부상 때문에 운동을 제대로 못했고 삼십 킬로미터 이상을 제대로 못 뛰었고 그 다음에 마일리지도 삼백 이상을 못 가져갔습니다. 근데 물론 못하는 건 아닙니다. 재능이 있고 내가 삼십구 분대를 뛰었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 맞습니다. 하지만 서브 쓰리는 이십 킬로미터까지 빠르게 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도 망하지 않고 밀고 갈 수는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훈련에서 삼십 킬로미터를 못했다는 거는 레이스 당일에 초반에 오버페이스만 조금 안 한다면, 내가 살짝이라도 여유를 가지고 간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여기서 하나 절대 하면 안 되는 건요, 초반에 페이스를 끌어올려서 시간을 벌어 놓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 속도를 내서 버-, 시간을 벌여놓는 게 그렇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삼십팔 분대, 삼십구 분대로 십 킬로미터를 뛸 수 있기 때문에 사 분 페이스로 가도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버틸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그 이후에 내가 버틸 수 있느냐, 이거는 장거리와 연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만 안 하신다면, 어, 제 생각에는 그래도 얼추 비슷하거나 아니면 살짝 오버되는 기록을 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추측해 봅니다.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첫 full sub three 준비 중인데요. 마지막 롱런을 카본화 없이 십일 킬로미터 조깅 후 이십 킬로미터를 마라톤 페이스보다 사에서 오 초 빠르게 성공했습니다. 마라톤 페이스로 사 분 십칠 초로 꾸준히 템포하면서 테이퍼링 하는 게 맞을까요? 테이퍼링 시기는 몸을 더 강하게 만드는 시기가 아니라 몸이 가진 걸 꺼내는 시기입니다. 마라톤 페이스로 매일 템포처럼 밟으면 그건 더 강해지는 게 아니라 컨디션이 깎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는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마라톤 페이스는 길게 말고 짧게 그리고 강하게 뛰는 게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내 몸이 마라톤 페이스를 기억하게만, 그리고 회복으로 채우는 게 기록을 만드는 테이퍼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 질문입니다. 풀코스를 뛰는데 백사십, 백오십으로 심박수가 잘 가다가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갑자기 백칠십이 넘게 튑니다. 페이스를 올리지도 않았고 갑자기 그런 느낌도 없었는데 왜 그럴까요? 이거는 대부분이 심박 드리프트가 발생한다고 할 수 있는 건데요. 같은 속도라고 하더라도 몸의 내부에서 느끼는 강도가 올라가니까 점점점 심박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보통 이유는 다섯 가지 정도로 상당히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뭐 탈수나 전해질 부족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체온의 상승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글리코겐의 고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근피로의 누적일 수도 있고요. 다섯 번째로 마지막으로는요, 측정의 오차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뜀에 따라서 땀과 진동이 발생하게 되고, 이게 측정할 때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진동 이런 것도 심박수가 뛰는 걸로 오버해서 측정돼 오류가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힘든 느낌은 없는데 심박만 튄다 라고 한다면 측정일 가능성이 꽤 큽니다. 다음 롱런 때는 제일 타이밍을 한번 당겨보고 가능하다면 가슴 스트랩 아니면은 조금 더 타이트하게 시계를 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도 계속 발생한다 라고 하면은 그때 다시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가슴 심박계 차시면 거의 해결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네 번째입니다. 사타구니 쓸림 때문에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멈췄습니다. 바세린을 발랐는데도 쓸렸는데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제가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바세린을 크림처럼 바르면, 얇게 바르면 실패합니다. 바세린은 화장품이 아니라 코팅해주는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번들번들하게 두껍게 발라야 이 정도로 발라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해서 내가 보호막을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찰은 한쪽에서만 나는 게 아니라 피부가 옷과 쓸리면서 발생하는 거라서 한쪽만 바르면 또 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마찰이 발생하는 옷 쪽에도 살짝, 물론 이게 느낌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양쪽에 다 발라줘서 마찰을 없애는 것도 좋습니다. 혹은 내가 계속 사타구니 쓸림이 많이 발생한다 라고 하면은 쇼츠만 단독으로 입으시는 게 아니라 그 안에다가 드로즈를 입고 쇼츠를 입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내가 하프 타이즈 같은 걸 입는다 라고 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라이너가 들어가 있는 하프 타이즈를 입는 것을 조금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해서 하나씩 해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 안 되면은 아이 아기들 그 기저귀 발진 크림 같은 거 있거든요. 그게 조금 더 도움을 주긴 합니다. 다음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오사카 첫 풀코스입니다. 페이스 육 분 정도인데 카본화로 하는 게 좋을까요? 삼십 킬로미터 엘에스디 그럴 때 카본화를 신었다가 왼쪽 무릎이 정말 아팠습니다. 그때 신을지 말지 고민입니다. 이거는 제가 깔끔하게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건요. 물론 삼십 킬로미터를 뛰었을 때 내가 컨디션이 안 좋고 그리고 아직 적응이 안 되었기 때문에 그랬을 확률도 있습니다. 다만 만약에 한번 그렇게 겪으셨다면 그 간격이 대회까지 너무나도 짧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카본화의 이득보다 카본화를 통한 손실이 더 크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무릎 외측에 통증이 발생하신 거고 대회 때도 부담이 안 가라는, 안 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이미 통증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기록의 이득보다 완주의 확률이 저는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가장 검증된 편한 신발을 신고 대회를 우선 뛰시고 그 다음에 대회가 끝나고 나서 카본화를 한 번, 두 번 신으면서 적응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카본화 처음 신을 때 정말 좀 발목에 무리가 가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는데 요즘에는 그나마 조금 적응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에 발목 강화 운동들 하나 몇 개 좀 알려드리면은 그거 보고 꾸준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하프코스 한 시간 오십칠 분대 풀코스 서브 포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도 될까요? 우선 하나 얘기 드리자면은 자신감을 가지는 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자신감은 그 근거에 통해서 가졌을 때 진짜 무기가 됩니다. 하프코스 한 시간 오십칠 분이면은 서브 포가 허무맹랑한 얘기는 아닙니다. 다만 풀이랑 하프는 완전 다르게 보급과 운영에서 많이 갈리게 되는데요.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하프코스를 내가 뛰어본 경험을 토대로 그것보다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보급만 규칙적으로 하고 장거리 훈련만 꾸준히 가져가면은 서브 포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만 쉽지는 않을 거라고 미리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동마 대비 훈련으로 삼십이 킬로미터 대회 참가 예정인데 페이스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거는 제가 바로 예전에 작년에도 비슷한 영상을 하나를 찍었었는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리허설 롱런으로 접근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 십 킬로미터는 마라톤 페이스보다 살짝 여유있게, 여기서 살짝이라고 하는 거는 십 초, 십오 초 혹은 오 초 이 정도 사이가 살짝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니, 마라톤 페이스보다 오 초 느린데 그게 어떻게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한다면 그 마라톤 페이스가 나한테 적합하지 않은 페이스에 가깝습니다. 처음 십 킬로미터를 마라톤 페이스보다 살짝 오 초, 십 초 느리게 뛰는데 그게 부담이 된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중반에는 마라톤 페이스 근처로 뛰고, 그리고 마지막 십 킬로미터는 컨디션만 좋으면 마라톤 페이스까지 올려서 혹은 마라톤 페이스보다 조금 더 빠르게 완주 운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젤과 수분은 무조건 레이스 중간중간에 꾸준히 섭취해서 기록뿐만 아니라 건강적인 몸을 깎아먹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마라톤 페이스보다 조금 느리게 마라톤 페이스에 근접하게 마라톤 페이스까지 뛰어보시길 십, 십, 십으로 추천드립니다. 자, 질문에 대한 답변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중요한 이번 주 디 이십칠 일부터 디 이십일 일까지 훈련에 대해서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한마디로 이제 정렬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추위와 미세먼지를 속에서 열심히 뛰면서 지구력을 쌓아왔는데요. 그러면 이번 주는 그 지구력 위에다가 레이스 페이스, 대회 감각을 살짝 얹고 몸을 회복시키면서 실전에 꺼냈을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욕심내서 훈련을 하려고 하면은 레이스에서 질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번 주의 핵심 포인트, 첫 번째, 길게 하지 않고 강하게 한다. 두 번째, 롱런은 거리보다 후반 운영에 가깝게 한다. 세 번째, 보급 슬림 장비의 변수는 이번 주에 최대한 다 테스트하면서 확정한다. 자, 스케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 이십칠 일 월요일입니다. 완전 휴식을 취해 주십니다. 물론 이 영상이 올라가는 시점에서 이미 월요일이 끝났기 때문에 물론 이거 안 해도 다 쉬고 계시겠지만 휴식을 취해 줍니다. 그리고 고관절 스트레칭이나 아니면 종아리 풀기, 발바닥 풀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 디 이십육 일 화요일이고요. 조깅 십에서 십이 킬로미터를 편하게 실시해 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stride 사에서 육 회 다리 깨우는 용도로 하고요. 숨이 차면 안 됩니다. 다음 디 이십오 일 수요일이고요. 이번 주에 첫 포인트 훈련이고 템포 세션입니다. 총 두 세트로 가져가고요. 사에서 오 킬로미터 더하기 사에서 오 킬로미터 두 세트 해줍니다. 중간은 가볍게 조깅으로 회복해 주고요. 전후 조깅까지 하면은 대략 십육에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뜁니다. 빠르게가 아니라 유지 가능한 경험입니다. 여기서 템포 훈련의 페이스는요, 대회 페이스입니다. 다음 목요일이고요. 디 이십사 일입니다. 존 투 훈련해 주시고요. 십이에서 십사 킬로미터 심박의 안정이 목적이고 오늘은 건강하게 달리는 느낌이 나야 됩니다. 다음 디 이십삼 일 금요일이고요. 마라톤 페이스로 뛰어줍니다. 전체 십육에서 십팔 킬로미터를 뛰어주는데요. 마라톤 페이스는 팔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만 뛰어줍니다. 앞뒤로 조깅을 붙여서 부드럽게 뛰어줍니다. 마라톤 페이스를 찍어 누르는 날이 아니라 마라톤 페이스를 기억시키는 날입니다. 그래서 요약하자면 아까 얘기 드렸던 수요일 날 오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금요일 날 팔에서 십 킬로미터 하면은 두 개 합쳐갖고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대회 페이스로 뛰어주는 게 이번 주의 핵심입니다. 다음 토요일 디 이십이 일이고요. 조깅 팔에서 십 킬로미터를 실시합니다. 그리고 아주 가볍게, 그리고 러닝 드릴을 십 분 정도만, 그리고 가능하다면 보강 운동도 해줍니다. 디 이십일 일 일요일이고요.
이날이 바로 롱런 이십사에서 이십육입니다. 왜 이날로 했냐면요, 사실상 이번 주에 대회 나가시는 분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토요일 날 만약에 대회를 나가시면은 이 일요일 계획을 갖고 오시면 되고요. 토요일, 일요일 날 대회를 나가시면은 제가 지금 드리는 거 그대로 뛰거나 아니면 훈련 대신에 이걸 뛰어주시면 됩니다. 롱런 이십사에서 이십육 킬로미터를 뛰어주는데요. 초반은 여유있게 시작해서 후반 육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만 상황 봐서 마라톤 페이스 근처로 뛰거나 컨디션이 애매하면은 그냥 일정한 페이스로 마라톤 페이스 플러스 삼십 정도로 버티는 연습으로 마무리합니다. 오늘의 목표는 멋있게가 아니라 안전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주에 조심해야 할 것들을 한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금요일날 마라톤 페이스를 하고 나서 토요일날 몸이 가볍다고 거리를 늘리는 순간 일요일 롱런에서 제대로 못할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토요일은 무조건 가볍게 조깅. 만약에 내가 토요일날 대회면은 혹은 시간이 안 되면은, 아, 일요일날 시간이 안 되면은 토요일날 바꿔서 하셔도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롱런에서 젤과 급수는 배고프면 먹는 게 아니라 시간 되면은 먹는 습관을 들여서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다음 세 번째, 슬림이나 물집은 바세린을 두껍게, 가능하면은 이너를 하나 더 입어서 마찰 자체를 없애준다. 네 번째, 통증은 용감하게 참지 않고 만약에 아프다면은 바로 휴식을 취해 주는 것입니다. 찌릿하거나 날카로운 통증이 느껴진다면 바로 멈추고 몸을 깎아서 강해지시기가 아니라 무조건 휴식을 추천드립니다. 쉬어야 오히려 더 기록이 잘 나옵니다. 이번 주는 딱 하나의 느낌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더 안 해도 되고 더 하면 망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디 이십칠 일부터 디 이십일 일까지 한 달도 채 남지 않았을 때 훈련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롱런에서 삼십 킬로미터 이후에 그런 보급 실패 그리고 페이스 실패 같은 변수가 있었다면은 그거에서 어디에서 내가 문제가 발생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어, 길게 뛰시기보다는 강하게 뛰면서 그 지점에 대해서 극복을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러너임바였고요. 물론 이번에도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 준비 열심히 하시고 꼭 좋은 성과 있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